지금 분전함 교체하려고요. 이 사이즈 엄청 크죠? 안에 한 볼래, 아, 덮여있네. 이거 지금 차단기 졸라 많죠? 그 왜냐하면 처음에 이제 집기류 쓰는 거 다 계산해서 이대로 해도 문제가 없었는데, 그 추가적으로 채널 몇 개만 요렇게 안에 하고 뭐 이래 할라 했거든요. 근데 이 집기류를 계속 늘리면서 전기 쓰는 집기류 알죠? 뭐, 뭐, 뭐 인덕션이 됐든 뭐가 됐든 그걸 계속 늘리면서 채널도 계속 필요한데 용량도 그렇고 해서 그 차단기가 계속 붙어야 되는데 저 안에서 안 된단 말이죠. 분전함이 작아서. 그래서 큰 걸로 저 바꾼 거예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거를 다 이렇게 하기로 해서 하면 처음부터 크기를 바꿔가 뭐 했겠죠. 근데 내가 말했잖아. 그거 처음에 다 상담을 해가 설계를 하고 시작을 해도 고객이 일을 하는 중간에 계속 바꿔본다 했잖아요. 그런 경우가 너무 허다하거든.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고객은 필요해서 필요하니까 해달라 하는 거고, 뭐 업자는 뭐 해주면 되는 거죠. 뭐 오늘 점심은 아구찜. 근처 밥 먹을 때가 마땅치 않아요. 그래서 먹는 게 늘 같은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오늘 사람도 많고 작업을 하니까 좀 맛있는 거 먹으려고 평소 못 먹었던 거 찾아서 왔어요. 점심시간에 이렇게 먹으면 음식 나오는 시간도 조리 시간도 길고 좀 헤비하니까 보통 이런 거 잘 안 먹고 뭐 정시간 그럴 때 좀 먹잖아요. 근데 근처에 뭐 이제 신도시고 그러니까 입점이 점점 들어오고 있는 추세라서 그런 점심 먹을 식당이 없어요. 이게 오늘 공구타운 왔어요. 내 현장이 김해고 김해 공구타운이니까 이 지나가는 길에 왜, 왜 왔냐면 콤프레셔 야 있죠. 앞전에 이거 샀잖아요. 몇 달 안 됐잖아요. 고장났어요. 그러니까 이거 모드가 있잖아. 이 배터리 꼽는 모드 말고 에이씨가 전원이 안 들어와요. 배터리 꽂으면 들어오는데 배터리 꽂아가 싸도 뭐 압이 좀 약하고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현장을 이제 내 캠핑카에 놓고 돌아다니니까 그 안에 서비스 도어에 처박혀 있으니까 뭐 충격을 먹어서 그런 건지 그건 알 길은 없죠. 근데 뭐 현장에 일하는 공구가 이 정도는 내구성이 다 돼야 되잖아. 뭐 이걸 떨어뜨리거나 그런 게 아닌데. 그래 에이에스 맡기려고 왔어요. 에이에스 맡길, 어, 문이 안 열리노. 아, 푸시를 안 눌렀구나. 이 푸시를 눌러야 돼. 여기 지금 에이에스 맡기고 배터리 몇 개 샀거든요. 지금 내 현장에서 도둑놈들이 내 배터리 세 개나 훔쳐갔어요. 뻥 아니고요. 지금 뭐 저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몇 개 없어요. 현장이 막 어지러우니까 몰랐는데 이제 공구 정리 다 하고 드러내가 봤거든요. 몇 개 없어졌어요. 근데 우리 식구들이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. 그 내랑 늘 일하는 사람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. 내 영상 이래 또 찍으면 오해하신다. 내가 그냥 그래 투덜대나 싶어갖고. 진짜 아니에요. 우리, 우리 일하는 사람들은 안 가져가요. 근데 그 외부에서 이래 오고 뭐 하잖아요. 그게 뭐가 됐든 간에 뭐 그 작업하시라고 문을 안 잠그고 내 공구들이 그대로 있으니까 진짜 배터리 두 개나 없어졌어요. 두세 개 없어졌어요. 이거 보여줄까? 이거 귀엽죠? 디월트 공구 가방. 근데 야가 명함집 명함집 짜잔.
아휴, 가야겠다. 그 씨, 어디 현장에 공구 훔쳐가지 마세요 진짜. 정말 짜증나요 진짜. 이게 돈이면 돈을 이렇게 잘 훔쳐가지 않잖아. 마음이 쫄리니까. 근데 공구 이런 거는 작업하러 왔다가 지하고 브랜드 맞으면 사람 없으면 아 진짜 씨, 진짜 걸리면 진짜 알죠. 합의 없어요 진짜. 도착했다. 여기 후드 맞추러 왔거든요. 이거 왜 하냐면 그 밀양에 컨설팅 하던데 이제 마지막이에요. 다른 공장 다 해놔드렸고 후드 제작을 앞전에 주문을 넣어놨거든. 넣어놔갖고 이제 내가 찾으러 온 거예요. 여기는 밀양에 컨설팅 해주는데요. 다 데리고 왔어요. 이제 은경이 좀 깨끗하게 마무리 마감할 거 깨끗하게 하고, 아까 얘기했잖아요. 후드 업체를 떼줘 보면 되는데 비용을 절감시켜 드리려고 그냥 내 항공수에 그 다른 작업자들은 이제 같이 하면 내, 내가 빨리 끝나죠. 끝나서 또 그 작업비는 저쪽에다 일하면서 맞춰 드리는 거고, 요래가 타고 나가면 되거든요. 그래 지금 후드 걸고 모타 빼서 스위치 만들어주고 순간온수기 걸어드리고, 그 순간온수기 거는데 아, 이 수도다가 이렇게 에이콘 돌아 나가 달라고 했, 했거든. 내가 깜빡하고 에이콘을 안 가져왔어요. 아씨 미치겠대. 그러니까 결국은 오늘 다 설치하고 수도 에이콘 돌려드리려고 내가 한 번 더 오기는 해야 돼요. 거의 다 했거든요. 정리 깨끗하게 했죠. 청소하고 정리하는 거는 베비스가 하고, 뭐 기술적인 거 우리끼리 하고, 후드하고 다 걸고 마지막 전기만 빼면 되거든요. 스위치만. 이게 이제 기존에 자바라가 이 안으로 들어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후드가 그때 처음 왔을 때 함석 후드가 있었거든. 사이즈도 작고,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으니까 간택 크기가 더 크니까 치수 다시 맞춰서 스텐 후드로 바꾸면서 있는 관은 그대로 다 살려 쓸 수 있도록 얘기를 했죠. 이쪽으로 나가 있었거든. 그래 예전에는 이거를 모터 있죠. 그 팬 없이 그냥 요래 환풍기 알죠? 환풍기 그걸로 돼 있었거든. 그 환풍기도 이제 땡기면은 땡겨가죠. 근데 힘이 너무 약하잖아요. 그, 그때는 이제 조그맣게 썼으니까, 그 앞전에 있었던 상태에서는 공실일 때. 근데 이거는 이제 크게 하면 뭘 하면은 세게 빨아야 되니까 이 건물 바깥쪽에 문이 없잖아요. 이 건물 뒤로 저 나가서 돌아갖고 뒷담으로 해가 들어와서 이 뒤쪽으로 해갖고 모터를 바깥쪽으로 일 마일짜리를 걸어놨어요. 걸어놓고 이제 여기 전기선 빼고 요거 전기 온수기 걸어놓고, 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알죠. 이 브라켓 위치 맞춰갖고 그거 그 앙카 꽂아갖고 저 그런 작업들 하는 게 이 초보들은 좀 하기 힘들죠. 그래도 뭐가 됐든 간에 어쨌든 다 해놨는 거 보면 별거 없거든요. 뭐 걸려있고 걸려있고 이런데 저런 것도 기존에 자바라 위치 맞췄지만 자바라를 맞춰가 놓고 이런 것도 뭐 아무튼 뭐 공간이 없으니까 이 후드를 좀 낮춰갖고 든 상태에서 잡아갖고 자바라 밴드 쪼고 다시 올리고 뭐 이런 시간들이 힘들었어요. 그 내가 처음에는 <clears throat> 사람들 많이 여러 사람 데리고 와서 그 한 시간 컷하고 갈라 했는데 씨, 세 시간 됐다. 세 시간 작업이.